예, 유성엽 의원입니다. 참 청문회 하기 힘듭니다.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6명이 우리 후보자님 플러스 새누리당 의원님들 6분, 7분 상대로 청문을 하려다 보니까 참 힘이 듭니다. 오히려 <laughs> 청문 받는 분들이 더 많아가지고. 그 후보자님, 뭐 어차피 시간 제약상 짧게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
그 분당 땅 말씀이죠.
네.
그 처남 되시는 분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땅 면적이 그 21.8평 정도, 한 21평 정도 되죠.
글쎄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예, 분필해가지고.
네.
그러면 21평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데 이것은 아까 1-37번지 그 진입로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필해가지고 처남이 사신 것인가요? 왜 샀지요, 이걸?
그때 맹지라고 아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?
예.
맹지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분피를 해가지고 아마 저는 사실 자세한 내용을 모릅니다. 관여를 안 했기 때문에 아마 그 목적 때문에 한 것 같은데 그 처남이 막내 처남입니다.
그러니까 그 목적 때문에, 예.
막내 처남인데
어디 경기대 교수 하시는 분입니까?
그렇습니다. 예.
예.
그 장인이 아마 50 가까이 돼서 난 아들 같아요. 나이 차가 많이 납니다.
예.
그래서 그 아들을 데리고 살려고 아마 그 아들, 그 막내 처남을 로 하여금 땅을 그 조그만 땅이지만 매입하게 한 것 같습니다.
예. 그러면은 그 막내 아들까지 이제 데리고 사시려고 그 땅 어떤 맹지니까 진입로도 확보 겸해서 했다면은 이 1-37번지, 1-71번지 땅을 우리 후보자님 그 사모님한테 증여를 할 게 아니라 이 아드님한테 증여를 해야 할 판인데 왜 사모님한테 증여를 했죠?
그렇습니다. 네. 네.
장인 장모님이?
이 참 가정사라 참 얘기가 불편합니다만은, 네.
아니, 그래도 좀 뭐 대답을 좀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. 이 문제는 아무래도.
제가 제, 형제분들은 부모님들로부터 좀 재산을 받은 것 같습니다.
예.
그 사이에. 많이 좀 받은 것 같은데, 제 처는 그때까지 아무런 도움을 못 받은 것 같아요.
그러면은, 예. 그러면은 지금 후보자님이나 사모님, 예.
그래서 제 처한테 미안하니까 장인 장모가 아마 살아생전에 증여를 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추측입니다.
지금 후보자님이나 지금 그 사모님 둘이 합쳐서 그 원래 부모님한테는 지금 상속을 어느 정도 받았습니까?
네, 네. 저희 친부모요?
예, 예, 친부모님한테. 미성아파트 아까 그 한 채입니까?
그렇게 뭐 크게 큰 거는 아닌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. 한 4, 5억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4, 5억이요?
미성 아파트를 받았으니까요.
그러면은 그 처가 쪽으로부터 받은 상속은 얼마를 받았습니까?
처가 쪽으로 상속받은 거 없습니다.
이 증여받은 거 이게 전체입니까?
증여를 받았죠. 예, 그렇습니다.
그럼 아까 6남매라고 그러셨단 말이에요?
네.
그럼 이 증여받았을 때 이 매매 가격이 한 7억 5천 정도 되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그러면은 6남매니까 한 6, 7에 42, 그 장인 장모님 재산이 한 42억 정도로 되었겠네요. 뭐 상속을 주었던 증여를 주었던.
아, 저는 솔직히 처갓집 재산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. 왜냐하면 뭐 의원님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아무리 이 처가를 하더라도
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장인 장모님이 후보자님한테만 이 7억 5천, 후보자님 댁으로만 7억 5천을 준 게 아니고 또 그렇게 다 상속 주었을 거 아닙니까 아까?
많이 준 것으로 제가 듣고는,
그러니까 최소한 재산이 한 50억 정도는 되겠네요. 그러면 아무리 못 돼도.
아니 평생을 의사로 계시면서 85세까지 의사를 하셨으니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좀 유복했다고 봐야 되겠지요.
그건 좀 많이 받은 거예요? 덜 받은 거예요? 형제분들 6남매 중에 비교를 해보면은.
<laughs> 그거는 제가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
좀 그래도 소상하니 가급적이면 답변을 해주시면 좋은데요.
아, 참 제가 그거를 어떻게 알겠습니까? 남의 가정사를 아무리 처갓집이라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?
알겠습니다. 아까 충남도청 신청사 토지 수용된 부분 아까 미담 사례로 말씀을 주셨어요.
네.
한 70평 정도가 신청사 토지 수용이 돼가지고 국고에다가 이렇게 들어갔다 했는데 그 땅이 어느 정도 있었습니까? 신청사에 70평이 전체입니까?
의원님, 저는 그 땅의 존재를 몰랐거든요.
예.
그러니까 1934년도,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아마 저희 증조 할아버님이 산 것 같아요. 근데 갑자기 어느 날 도지사인 저한테 보상을 받아가라는 겁니다.
아, 그러니까요.
그래서 국고에 반납을 했죠.
어쨌든 그게 그 70평이 전체였군요. 거기에
뭐 그 정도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
혹시 편입되고 남아있는 땅은 없어요, 거기?
아닙니다. 그 도청 예정지에 들어 있습니다.
다 들어갔어요, 그 전체가.
네네. 네. 네.
예, 예, 이상입니다.